안녕하세요. 우리 집 주치의사 닥터몽입니다. 오늘은 갑상선암 경험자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갑상선암은 착한 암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진단받으신 분 입장에서는 어쨌든 암이기 때문에 계속 신경이 좀 쓰이시거든요. 그리고 갑상선암도 재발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재발과 관련해서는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수술을 하면 갑상선암의 경우에는 신지로이드라는, 신지록신이라는 갑상선 호르몬을 계속 드셔야 되는 게 이제 좀 불편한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오늘은 그 신지로이드, 보통 저희가 신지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갑상선 호르몬을 어떻게 얼마나 드셔야 되는지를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상선암 조직의 크기나 침범 범위, 전이 여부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정해지는 것이고요. 이거와 별도로 갑상선암은 재발 위험이 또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잘 정립되어 있는 갑상선암 수술과 치료법이 있고요. 저랑 오늘 이야기할 거는 수술은 이제 잘 되고 그 다음에 재발 위험을 어떻게 관리하고 약을 어떻게 쓸지 이 부분을 이야기해 볼 거예요. 갑상선 수술을 하신 다음에 두 가지를 보통 하세요. 피검사를 하시고 초음파를 하시죠. 피검사에서는 갑상선 호르몬, 그리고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라고 하는 티에스에이치 검사, 그리고 갑상 글로불린, 항갑상 글로불린 항체, 이런 항목들을 확인을 하시는 거고요. 경부 초음파에서는 전절제를 하신 분이라면 갑상선은 없지만 림프절에 전이가 있는지 한 번씩 확인하는 거고요. 그리고 엽절제 하신 분은 남아있는 갑상선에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주변 림프절에 문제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게 됩니다. 수술 초기에는 모를 암세포들을 없애기 위해서 억제 치료를 많이 해요. 억제 치료를 하는 방법은 갑상선 자극 호르몬을 아주 세게 쓰는 거예요. 보통 한 삼, 사 년 이상 지나고 그리고 수술 후에 반응이 좋으셨던 분이라면 억제 치료를 계속하는 것은 오히려 부작용만 있는 것 같다고 정리가 됐어요. 부작용은 뭐냐, 보통 심장을 빨리 뛰게 만들기 때문에 부정맥, 그리고 살도 빠지고 계속 피곤하실 수 있고 골다공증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적정 수치, 적정 범위 내에서 조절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전절제를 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갑상선이 없기 때문에 신지로이드, 신지록신이라고 하는 갑상선 호르몬제를 매일매일 드셔야 되는 거고요. 엽절제를 하신 분들 중에 한 팔십오 퍼센트 이상은 사실 이제 신지로이드 없이, 약물 없이 남아있는 갑상선만으로도 그 호르몬을 적정 농도에 맞춰서 유지할 수 있어요. 다만 갑상선이 남아있더라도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분들은 엽절제를 하셨더라도 약을 드시게 됩니다. 모든 분들이 다 목표는 거의 비슷하세요. 다 목표는 뭘로 확인하냐면 갑상선 자극 호르몬 티에스에이치로 확인을 하시는 거고요. 보통은 갑상선 자극 호르몬 티에스에이치 범위를 정상 범위에서 좀 낮게 유지하시는 게 바람직하시거든요. 그 범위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영 사이 정도면 좋겠고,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병원에 가셔서 피검사를 하면은 티에스에이치 갑상선 자극 호르몬 숫자가 얼마인지 보시고 영 점 오보다 너무 낮다, 영 점 일 뭐 아니면 영 점 영일 이렇게 너무 낮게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신지로이드가 너무 센 거예요. 그러니까 약을 조금 줄이셔야 돼요. 갑상선 자극 호르몬 티에스에이치가 뭐 삼, 사 이렇게 나왔다 그럼 약이 좀 부족하신 거예요. 그래서 약을 조금 늘리셔야 되고요. 이것은 전절제 하신 분도 똑같고 엽절제 하신 분도 똑같아요. 그 정도의 갑상선 자극 호르몬으로 농도로 유지되어야 원활하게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엽절제를 하셔서 약을 안 드셔도 되는 분이라 하더라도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갑상선 기능 검사를 하셔서 이게 유지가 잘 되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보통은 갑상선이 있는, 갑상선암이 없는 분들도 나이가 들면서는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항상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초음파를 통해서 전절제 하신 분들은 림프절에 전이가 있는지, 엽절제 하신 분들은 갑상선에도 재발이 있는지, 그리고 주변 림프절에 전이가 있는지 영상검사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이제 씨티 같은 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갑상선은 초음파로 보는 것이 꽤 정확해요. 보통 질문 중에 갑상선 호르몬을 안 드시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 곳곳에 필요한 호르몬입니다. 너무 많으면 대사, 모든 대사가 빨라져요. 모든 대사가 빨라져서 심장에 부정맥이 생길 수 있고 골다공증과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만약에 너무 부족하면 모든 대사가 느려져서 계속 살이 찔 수도 있고 피곤하고 기운이 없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갑상선 호르몬 먹지 않으면 계속 기운이 없고 힘이 없고 이렇게 해서 계속 어딘가 계속 불편해 하시게 돼요. 그래서 티에스에이치 갑상선 자극 호르몬을 영 점 오에서 이 점 영 사이가 유지가 되게 잘 드셔야 됩니다. 질문 중에 하나가 수술 후에는 용량이 바뀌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용량 바뀌는 게 뭔가 잘못되고 있는 건가요? 이렇게 그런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수술 이후 직후에는 보통은 억제 치료를 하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고용량으로 쓰시니까 용량의 변동이 별로 없으세요. 그런데 지금은 적정 용량, 적정 범위에 맞추려다 보니까 용량이 좀 바뀌고요. 갑상선 호르몬은 매일매일 좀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고 매일 같은 용량을 넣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떨 때는 좀 부족하고 어떨 때는 좀 많고 그럴 수 있으세요. 요 평균을 우리는 보는 거니까 평균에서조차 문제가 있다고 하면 용량을 좀 조정하실 필요는 있으세요. 그리고 조절해서 약이 조금씩 바뀌는 것은 잘못되거나 재발 위험이 있는 거는 아니고요. 그런 걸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시거나 활동이 많아지거나 하면 갑상선 호르몬은 필요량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좀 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치를 보고 용량을 바꾸고 그 다음 육 개월 정도 뭐 너무 차이가 있으시면 삼 개월, 육 개월에 한번 보시고 또 안정화가 되면 일 년 뒤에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갑상선 호르몬 신지로이드, 신지록신 드시는 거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미 이제 잘 드시고 있는 분들이 많지만 원리를 좀 말씀드리면 신지로이드 갑상선 호르몬이 가장 흡수가 잘 되는 상황이 드시기 전에 한 세네 시간이 공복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드신 후에 한 1시간 정도 공복이 유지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보통은 자고 일어나자마자 드시는 게 바람직해요. 커피나 우유, 주스와 같이 드시면 흡수가 좀 덜 되기 때문에 물이랑 드시는 거를 권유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야간 근로자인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럼 그, 시, 그 시간에 일어나서 먹어야 되냐? 그렇지 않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상황이든 앞에 한 세네 시간 공복, 이후에 한 시간 정도 유지가 된다고 하면 어느 시간이고 상관이 없고, 그런데 매일매일 비슷한 시간에 들어오는 거는 좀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매일 새벽에 드시는 게 습관이 됐다 하면 매일 아침에 그때 드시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열두 시나 오후 한 시쯤 일어난다. 그러면 그때 드시는 게 오히려 맞으시죠. 그 원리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앞에 세네 시간 공복 유지, 이후에 한 시간 공복 유지, 요거 되는 시간에 드시고 매일매일 비슷한 시간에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 있으세요. 급한 일이 있어서 그날 드시는 거를 깜빡했다거나 그러시면은 그 이후에 생각났을 때 그냥 드시면 되고, 이제 내가 원래 아침에 일어나서 먹는 사람인데 거의 밤이 돼서 생각이 났다 그러시면 그냥 그 다음날 두 알 드시면 되세요. 한 번 정도 까먹는 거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그런데 삼 일 이상은 안 드시면은 좋지 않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궁금해하시는 것들, 보통 엽절제 하신 분들은 수술하고 퇴원 교육 같은 거 받으실 때에 요오드가 많은 음식을 섭취하지 말라고 이제 교육을 받으세요. 근데 우리나라의 음식 중에는 요오드가 들어있는 게 참 많이 있어요. 그 미역국도 그렇죠. 다시마도 그렇죠. 김도 그렇죠. 이 모든 거를 또 먹지 말라 하면 상당히 <laughs> 먹고 싶지기 때문에 어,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요. 먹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이제 갑상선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어서거든요. 근데 그게 미역국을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 번 먹는데 떨어질 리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골고루 먹는 차원에서 드시는 건 아무 문제가 되지 않고요. 다만 매일매일 미역국에 반찬으로 김 이런 거 드시는 그런 습관만 하지 않으시면 충분히 관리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다른 암 환자분들은 좀 부러워하는 암이기도 한데요. 갑상선암으로 전이되거나 사망하는 경우는 아주 드물고요. 오히려 갑상선암인 분들이 암이 없는 분들보다 더 오래 사시는 경우도 부지기수기 때문에 이미 갑상선암을 잘 이겨내시고 관리하시고 건강하게 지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정기적으로 갑상선 자극 호르몬과 초음파 검사를 확인하시면서 관리하시면 좋겠고, 그 외에 갑상글로불린이나 항갑상글로불린 항체나 이런 부분들은 의사가 검사하고 확인하고 할 부분이고요. 내가 내 몸의 주인 입장에서 잘 관리되고 있나 보는 거는 갑상선 자극 호르몬을 스스로 확인하시면서 관리해 나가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스스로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정보를 찾아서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제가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정의학 전문의 닥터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